됐어요.
아니요. 양정희 씨가 어떤 혐의로 체포되는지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.
장애인에 대한 준강간.
한 경우에도 처벌을 받습니다.
그러니까 검찰은 양정혜 씨가 신혜영 씨의 정신적인 장애를 이용하여 성관계를 맺었다고 보는 거예요.
아니, 내가 이용하긴 뭘 이용해요. 아, 나 그런 사람 진짜 아니라니까요.
신혜영 씨 이름으로 신용카드를 발급받게 해서 수백만 원에 달하는 데이트 비용을 신혜영 씨 혼자 다 내게 했잖아요.
사람 다들 재력이 충분히 있는 사람들이라고요. 기러기 토마토 변호사님은 알 거예요.
여자친구? 야, 나도 소개해줘.
최근 들어 좋은 남자를 진취적으로 쟁.